KB부동산 통계에 따르면 광주광역시의 월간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는 22년 1월 100을 기준으로 22년 8월 103.1까지 상승했다가 23년 8월 95.7, 25년 5월 91.4로 계속 하락 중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 자료를 통해 광주시 아파트 매매 시장을 분석해보고 최근 매매 거래 중에서 기존 최고가 거래 대비 하락액이 가장 큰 10개 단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의 후반부에는 광주시 아파트 30평형대 중에서 최저가로 거래된 10곳을 별도로 소개하겠습니다. 구독하시면 새로운 영상을 빠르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KB부동산의 부동산 심리지수는 해당 지역 표본 공인중개사무소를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통계입니다. 25년 4월 기준 광주광역시의 매수 지수는 매도자가 많은, 따라서 매수자에게 매우 유리한 시장으로 보여지며 매매거래 활발 지수는 활발함보다는 한산함의 응답 비율이 월등히 높았습니다. 매매가격 전망 지수는 가격 상승보다 하락 전망의 응답 비율이 우세하게 조사되었습니다. 광주시의 인구수는 광주직할시에서 광주광역시로 개칭한 95년 125만 7천명, 14년 147만 8천명으로 정점을 찍은 이후 25년 140만 명으로 점진적으로 감소 중입니다. 신규 아파트는 15년 6,361세대의 공급부터 24년 9,454세대 등 지난 10년간 광주시 가구수 대비 적정 수요를 넘어서는 총 96,453세대의 대규모 공급이 있었고 25년에는 4,701세대의 입주가 진행 중입니다. 26년과 27년은 도합 17,323세대의 공급 예정으로 향후 신규 입주도 꾸준하겠습니다. 최근 1년간 월별 매물 건수는 24년 5월 19,735건에서 25년 5월 23,273건으로 약 18% 증가했습니다. 광주시의 최근 몇 년간 매매 거래량을 살펴보면 20년 31,880건, 25년 3월 기준 최근 1년치는 17,355건으로 가장 거래가 활발했던 20년 거래량의 약 54%입니다. 이러한 여러 지표를 감안하면 광주광역시의 매매가 그래프는 당분간 횡보 내지는 하락이 예상됩니다. 아울러 이번 영상에 관한 여러분들의 댓글 의견 부탁드립니다. 지금 소개하는 아파트 매매 거래는 1000세대 이하 단지와 직거래, 1층과 최상층 거래 및 비교층수의 차이가 많은 경우 등은 가능한 한 배제하였습니다.
최저 매매가는 2017년 이후 자료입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부탁드리며 30평형대를 기준으로 빠르게 소개하겠습니다. 영상의 후반부로 갈수록 매매가 하락액은 점점 더 커집니다. 10위는 우남동 우남 롯데캐슬 33평입니다. 06년 입주 24개동 1490세대 아파트입니다. 21년 최고가 4억 3,500만원에서 1억 2천만원 하락한 3억 1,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3억 2천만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20년 2억 6천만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2억 2천만원에서 2억 6천만원입니다. 9위는 신창동 신창부영 2차 32평입니다. 05년 입주 10개동 1344세대 아파트입니다. 23년 최고가 3억 4,800만원에서 1억 2,800만원 하락한 2억 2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2억 2,500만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21년 1억 7천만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1억 9천만원에서 2억 2천만원입니다. 8위는 봉선동 포스코 더샵 아파트 33평입니다. 04년 입주 11개동 1140세대 아파트입니다. 22년 최고가 8억 5천만원에서 1억 3,200만원 하락한 7억 1,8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7억 4천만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20년 5억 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4억 5천만원에서 5억 2천만원입니다. 7위는 신영동 한양 수자인 리버뷰 32평입니다. 14년 입주 16개동 1254세대 아파트입니다. 22년 최고가 6억 2천만원에서 1억 4,500만원 하락한 4억 7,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4억 9천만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20년 3억 8,300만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2억 8천만원에서 3억 2천만원입니다. 6위는 신영동 첨단2지구 부영사랑으로 33평입니다. 13년 입주 20개동 1772세대 아파트입니다. 22년 최고가 4억 7,800만원에서 1억 5천만원 하락한 3억 2,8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3억 1,500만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24년 2억 8,700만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2억 5천만원에서 2억 8천만원입니다. 5위는 치평동 중흥2단지 아파트 31평입니다. 97년 입주 9개동 1108세대 아파트입니다. 22년 최고가 5억 4천만원에서 1억 6,600만원 하락한 3억 7,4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3억 4,500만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21년 3억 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2억 3천만원에서 2억 8천만원입니다.
4위는 광천동 광천 e편한세상 33평입니다. 10년 입주, 25개동 1096세대 아파트입니다. 21년 최고가 7억 원에서 1억 8,700만원 하락한 5억 1,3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5억 3천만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18년 3억 7천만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2억 9천만원에서 3억 2천만원입니다. 3위는 학동 무등산 아이파크 33평입니다. 17년 입주, 11개동 1410세대 아파트입니다. 21년 최고가 8억 5천만원에서 2억 8천만원 하락한 5억 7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5억 7천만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20년 4억 9천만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3억 5천만원에서 4억 2천만원입니다. 2위는 쌍암동 힐스테이트 리버파크 35평입니다. 19년 입주, 9개동 1111세대 아파트입니다. 22년 최고가 9억 1,300만원에서 3억 2,500만원 하락한 5억 8,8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6억 1천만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19년 3억 2,800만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3억 5천만원에서 4억 4천만원입니다. 1위는 화정동 유니버시아드 힐스테이트 3단지 34평입니다. 16년 입주, 20개동 2185세대 아파트입니다. 22년 최고가 7억 9,500만원에서 3억 2,500만원 하락한 4억 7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5억 2천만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18년 4억 1천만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3억 1천만원에서 3억 6천만원입니다. 다음은 최근 국토부 실거래 신고가를 기준으로 광주광역시 30평 형대 아파트 중에서 최저가로 거래된 10곳입니다. 10위는 두암동 무등파크 맨션입니다. 92년 입주, 2개동 402세대로 25년 3월 7층 31평이 1억 4,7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9위는 소촌동 금호훼밀리파크입니다. 94년 입주, 3개동 200세대로 25년 3월 3층 32평이 1억 4,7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8위는 주월동 신천그린맨션입니다. 89년 입주, 2개동 153세대로 25년 4월 5층 32평이 1억 4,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7위는 백운동 목우 아파트입니다. 89년 입주, 1개동 145세대로 25년 5월 4층 31평이 1억 4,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6위는 매곡동 매곡 3획 아파트입니다. 92년 입주, 3개동 395세대로 25년 3월 20층 31평이 1억 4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5위는 진월동 중흥파크 아파트입니다. 92년 입주, 3개동 376세대로 25년 4월 10층 31평이 1억 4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4위는 진월동 아남아파트입니다. 93년 입주, 2개동 298세대로 25년 3월 5층 31평이 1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위는 두암동 미라보 4차입니다. 94년 입주, 3개동 398세대로 25년 4월 3층 31평이 1억 3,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위는 소태동 대아 1차 아파트입니다. 93년 입주, 1개동 165세대로 25년 4월 4층 32평이 1억 3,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위는 월산동 월산라인 아파트입니다. 94년 입주, 1개동 240세대로 25년 4월 21층 31평이 1억 2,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부동산 그래프는 대도시와 광역지자체뿐만 아니라 전국 다양한 지역의 아파트 시세 정보와 관련 뉴스를 꼼꼼히 다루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가장 빠른 부동산 시세 정보의 전달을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